최근까지도 대형 사고들이 발생하는 많은 건설 현장과 철거 현장. 그만큼 안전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해졌는데요. 특히나 이런 철거 현장에서 안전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을 주는 것이 바로 이 잭 서포트라는 가설재라고요. 수많은 건설 현장의 안전을 책임져준다는 꾼의 잭서포트. 천장 높이에 맞게 길이를 맞춰 클램프를 잠가준 뒤 하단부터 자리를 잡아주고 제품을 정확하게 세워 높이 조정기로 확실하게 고정해주면 설치 끝! 간단해 보이지만 안전과 직결된 작업인 만큼 세심함이 필요하다는데요. 안전을 위해 정확한 위치에 꼼꼼하게 설치되는 잭서포트. 그런데 꾼의 잭 서포트는 기존의 제품과는 차별화된 특별한 기술력을 담아냈다는데요.
실제로 신축 현장에서는 이 레벨 차이가 이쪽과 이쪽에 한 30cm 차이 나면 이 잭 서포트의 규격이 틀려지기 때문에 사용을 못하고 다시 반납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합니다.
그러면 진짜 여러 가지 종류의 막 자재들이 들어가겠네요.
내 사이즈가 저희 같은 경우는 한 두 가지가 필요하다면 그런 자재를 쓰면 뭐 한 10가지의 규격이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층고 차이가 심한 현장에서는 높이에 따라 다양한 길이의 제품이 필요하다는 일반적인 잭서포트. 더군다나 약 25cm까지만 길이 조절이 되기 때문에 용접으로 길이를 늘리면 내구성이 크게 떨어지는 단점까지. 하지만 꾼의 제품이라면 이야기가 다릅니다. 길이 조절이 용이할 뿐만 아니라 최대 6m까지 늘릴 수 있어 최대 11m 높이의 현장에서도 거뜬하다고요. 연결된 파이프를 빼서 간단하게 길이를 늘려도 무려 35톤의 엄청난 무게를 버틴다는 꾼의 잭서포트. 공인된 장비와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바로 4m 높이의 제품으로 하중 테스트 시작! 1톤부터 시작해 조금씩 하중을 더하기 시작하는데요. 10톤, 20톤, 어느새 30톤을 훌쩍 넘었지만 높은 하중에서도 거뜬히 버텨내는 꾼의 잭서포트. 얼마 지나지 않아 테스트가 끝이 나고 그 결과는 무려 50톤의 하중을 견뎌냈습니다.
비슷한 제품들 중에는 성적이 우수하게 나온 편입니다. 그리고 예전부터 시험을 해오셨지만 이 정도 하중을 평균적으로 계속 낼 수 있다는 것은 굉장한 기술력입니다.
20년간 쌓아온 독보적 기술력을 바탕으로 당당히 특허까지 등록했을 뿐 아니라 다양한 실험을 통해 그 성능과 안전성을 검증받았다는 특별한 잭서포트. 이렇게 수많은 시행착오와 꾼의 자부심으로 만들어낸 꾼의 잭 서포트는 최근 그 성능과 우수성이 널리 알려지게 되면서 해외에서까지 발주량이 크게 늘고 있다는데요.
덕분에 국내를 넘어 해외까지 다양한 건설 현장의 안전을 책임지고 있답니다. 건축 현장 필수 아이템, 잭서포트를 세워 모두의 안전을 지키고 싶다는 꾼. 꾼은 앞으로도 그 단단한 책임감과 사명감으로 더 편리하고 발전된 건설 가설재를 개발해 나갈 예정이라는데요.
저희 튼튼한 제품을 사용하셔서 안전한 건설 현장이 된다면 저에게는 그게 성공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결같은 사명감으로 안전한 건설 현장을 만들어가는 꾼의 남다른 열정. 계속해서 발전된 가설재를 통해 모두의 안전을 지켜주길 바랍니다.